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요즘 날씨가 무척 추워져서 겨울다운 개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오늘도 괴산군 괴산읍 동부리 야경은 이렇습니다. 에코브릿지에 불도 예쁘게 들어와 있네요. 오늘도 하루 일과를 무사히 마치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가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이렇게 에코브릿지의 밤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